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창조 기념일인 하나님의 안식일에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와서 예배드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스크린에 나오지요? 네, 우리 다 함께 스크린으로 읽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한 분 이름 것처럼 잘 읽어주셨습니다. 저는 이 시간에 여러분께 베데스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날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질병에 걸릴까봐 불안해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 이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 주위의 사람들은 오늘날의 세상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가에 삼십팔 년 된 환자를 치유해 주신 이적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행하신 일곱 번의 이적 가운데 첫 번째 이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일곱 번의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이적이 바로 이 베데스다의 삼십팔 년 된 이 병자를 치유해 주신 이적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베데스다 연못 주위에서 전개된 사건들을 통해서 어떤 교훈을 배울 수가 있을까요? 첫째로, 베데스다는 오늘날의 수많은 사람들이 헛된 소망과 오류와 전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베데스다 연못의 물은 때때로 움직였습니다. 타다닥. 일반적으로 이 일은 초자연적인 능력의 결과로 간주되었습니다. 사실 그랬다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누구든지 물이 타다닥 요동한 후에 이 물속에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그가 어떤 병을 가지고 있든지 나음을 입는다고 믿었습니다. 과연 그랬을까요? 네. 하나님께서 물이 움직이게 해놓으셔가지고 먼저 들어가는 사람을 고쳐주셨을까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까? 과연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이 연못의 못을 흔들어 놓으시고 다른 사람들을 짓밟고 먼저 들어가는데 성공한 환자를 고치시면서 흐뭇해 하실까요? 아닙니다. 결코 아닙니다. 이게 요한복음 오 장 사 절은 진리나 사실을 기록한 것이 아니고 당시 사람들이 믿고 있었던 전통적 미신적 생각을 요한 사도가 기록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오 장에 탕자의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그가 아버지의 유산을 받아다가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고 있는 것을 다 허비한지라. 그러면 성경에 기록되었다고 허랑방탕한 것이 진리입니까? 아니거든요. 네. 시대의 소망 이백일 페이지입니다. 수백 명의 환자가 그곳을 방문했으나 물이 요동할 때에는 무리가 너무 많아서 자신들보다 약한 남자, 여자, 아이들을 발로 짓밟으면서 서로 앞을 다퉈 밀려 들어갔다. 자기가 나으려고. 네. 많은 사람이 그 못 가까이에 갈 수도 없었다. 너무, 너무 아프니까요.
못 가까이에 이르기에 성공한 많은 사람이 그 못가에서 죽었다. 이게 얼마나 참 네, 슬픈 일입니까? 그곳에는 오두막이 세워져서 환자들이 낮의 뜨거움과 밤의 냉기에서 보호받을 수 있었다. 아마 어떤 선행을 행하는 사람이 지어놨는지 그건 모르죠. 거기는 날마다 고침을 받겠다는 헛된 소망을 안고, 고침을 받겠다는 소망은 좋은 소망이에요. 근데 남을 짓밟고 먼저 들어가서 내가 나아야 되겠다. 그리고 물이 흔들리면, 이건 하나님이 흔드는 거니까 내가 먼저 들어가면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실 거다. 이러한 소망은 헛된 소망이었습니다. 헛된 소망을 안고 연못가에 기어와서 밤을 새우는 사람이 많았다. 밤을 새운다고 하는 것은 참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 당시뿐만 아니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헛된 소망 가운데서 비참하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짓밟고 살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처럼 믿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둘째로 예, 이, 이 본문 말씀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예수님께서는 가장 절망적인 사람의 영혼도 구원하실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오셨습니다. 그 연못에 이르자 비참한 환자들이 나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고 생각하는 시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 물만 타타닥 움직이는 걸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치유력을 행사하셔서 모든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건강하게 만들어주기를 갈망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안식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경배하기 위하여 성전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치료의 행위가 유대인들의 편견을 자극시켜서 당신의 사업을 단축시킬 것을 아셨습니다. 안식일에 고쳐 안식일을 범하는 사람, 예, 이 불경한 사람하고는 아, 더 빨리 예수님을 예, 죽음에 내몰 수가 있었지요.
왜냐하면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안식일에 치유하는 행위를 안식일을 범하는 행위라고 가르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건 잘못된 가르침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보면 안식일을 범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영적으로 치유하시기 위해서 많은 고난을 허락하셨습니다. 바벨론의 포로 잡혀갔다가 돌아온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더 이상 안식일을 범하지 말자 하고는 이제는 너무 지나치게 인간적인 규범들을 만들어가지고 안식일을 쉼과 자유와 평화와 기쁨과 치유의 날이 아니라 무거운 날로 만들어버렸어요. 그건 또 다른 극단의 잘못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가장 처참한 형편에 처한 한 사람을 보셨습니다. 그는 삼십팔 년간을 속절없이 불구자로 지내온 사람이었습니다. 시대의 소망 이백이 페이지입니다. 그의 질병은 대체로 그 자신의 죄의 결과였으며 하나님께서 내리신 심판으로 간주되었다. 여기 그의 질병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심판이 아니었습니다. 간주되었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이 아주 무서운 질병에 걸리면 어느 날 하나님의 벌과 심판을 받아서 이렇게 됐어. 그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 환자는 홀로 쓸쓸하게 자기는 하나님의 자비에서 끊겼다고 생각하면서 오랜 불행의 세월을 보내왔다. 하나님의 자비에서 자기가 끊겼다고 생각했으니 영적으로 갈 데가 없잖아요. 이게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물이 요동할 것이라고 생각되는 때에는 그의 무력함을 측은히 여기는 사람들이 그를 행각에까지 실어다 주곤 하였다. 그러나 곧 혜택을 입어야 할 그 순간에 그를 도와서 물속에 넣어줄 사람이 없었다. 결정적인 순간에 안 되는 거예요. 그보다 힘센 다른 사람들이 앞서 뛰어 들어가곤 하였다. 이 생존 경쟁의 이 세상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예.
오늘 안식학교 시간에 우리 박병규 성도님 간증하시는 그 사업을 잘 해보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그냥 재판을 하고 고소를 하고 참 얼마나 정신적으로 고통을 많이 당했겠습니까? 그는 이기적이며 광분하는 무리와 제대로 경쟁할 수 없었다. 그 한 가지 목적을 위한 낫고자 하는 그의 집요한 노력과 근심과 계속적인 실망은 그의 남은 기력을 신속히 빼앗아가고 있었다. 이때 예수님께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라고 그 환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낫고자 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했을 때는 거기에는 희망과 치유와 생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몰라서 물으시는 말씀이 아니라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물으셨을 때에는 아담이 자기의, 자기가 어떤 죄를 지었는지, 자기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돌아보게 하고, 그 다음에는 그에게 구원의 복음을 주시고자 하기 위해서 찾아오셨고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신 것입니다. 그 삼십팔 년의 황자는 이 자리에 누워서 때때로 그 연못을 바라보려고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들고 내서 그 연못을 바라보려고 했었습니다. 근데 한 부드럽고 자비로운 얼굴이 자기를 굽어보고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는 물이 다시 동할 때까지 다다닥 움직일 때까지 살아있을 가망조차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는 지쳐서 얼굴을 돌리고 주여, 물이 동할 때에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얼마나 서글프고 비참하고 안타까운 대답입니까? 전통을 믿는 거예요. 세상의 속설을 믿는 거예요. 물이 움직여서 내가 들어가야 낫는다는 거예요. 낫는 길이 있는데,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있는데, 오늘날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환자에게 당신을 믿으라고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아주 흥미있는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만 말씀하셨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가르침과는 반대되는 말씀이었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안식일에 자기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건 일하는 것이다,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종교 지도자들의 가르침과는 정반대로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시대의 소망 이백삼 페이지입니다. 그때 그 사람의 믿음은 그 말씀을 굳게 붙잡는다. 모든 신경과 근육이 새로운 생명으로 전율하고 절던 다리는 건강하게 움직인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했을 때 이 환자가 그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일어나려고 해봤어요. 일어나려고 해봤어요. 일어나려고 해봤더니 하나님께서 그 믿음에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생명의 정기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가 의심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하기로 뜻을 정하자 그의 모든 근육이 그의 의지에 응답한다. 그는 다리로 일어서면서 자기가 활동적인 사람이 되어 있음을 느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하기로 뜻을 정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재창조의 역사가 여러분의 몸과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가르침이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른 이 환자처럼 일요일이 아니라 안식일을 지키고 하나님의 성경과 증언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안식일에 누웠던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것은 안식일에 일을 한 것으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가르쳤습니다. 침을 뱉어도 안 되었어요. 물론 우리는 위생적으로 침을 뱉으면 침을 뱉지 않지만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은 침을 뱉으면 안 되었어요. 침을 뱉는 건 물을 준 거다. 안식일에 물을 준 거니 일한 거다. 육백오십이 가지의 아주 무거운 그러한 규범을 만들었습니다. 만일 이 환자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지 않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가르침에 순종했더라면 그는 일어나려고 했을까요? 일어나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일어나려고 하지 않았을 겁니다. 아, 안식일에 일하라고요? 저 못합니다. 그리고 그는 만약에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지 않았더라면 그는 자기 죄와 비참한 질병 가운데서 참된 영생의 소망이 없이 속절없이 죽어 죽었을 것입니다. 시대소망 이백삼 페이지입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도움에 대한 아무런 보증도 그에게 주지 않으셨다. 네가 내 말을 순종하면 나을 것이다, 나을 것이다 라는 보증을 주지 않으셨어요. 그 사람은 멈추어 의심하며 그가 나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를 놓칠 수도 있었다. 그러나 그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었으며 그 말씀에 입각하여 행동하자 힘을 얻었다. 우리도 같은 믿음을 통하여 영적인 치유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단절되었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마비되어 있습니다. 그 첫 쇠잔한 사람이 걸을 수 없었던 것과 같이 우리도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거룩한 생애를 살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무력함을 깨닫고 네, 어떤 뭔가를 갈급합니다. 그런데 헛되이 그것을 얻기 위해 분투합니다. 그들은 절망 가운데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부르짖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이죠. 시대소망 이백삼 페이지에 아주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낙심하고 몸부림치는 자들은 위를 쳐다보라.
구주께서는 자신의 피로 사신 자들을 굽어보며 말할 수 없는 연민과 긍휼로 네가 낫고자 하느냐고 물으신다. 질병에서 낫고자 하느냐, 죄에서 낫고자 하느냐 물으신다. 예수께서는 그대에게 건강과 평안 가운데서 일어서라고 명하신다. 그대가 완쾌됐다고 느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말라. 그분의 말씀을 믿으라. 그러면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대의 의지를 그리스도의 편에 두라. 그분을 섬기고자 뜻을 세우고 그분의 말씀에 의지하여 행동할 때에 그대는 힘을 얻을 것이다. 악한 행습, 곧 오랜 방종을 통하여 영육을 속박한 강력한 정욕이 무엇이든지 그리스도께서는 거기서 능히 구출하실 수 있으시며 또한 구출하기를 원하신다. 그분은 죄로 죽었던 영혼에게 생명을 나누어 주실 것이다. 그분은 연약과 불행과 죄의 사슬에 매인 포로들을 해방시켜 주실 것이다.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이 은혜가 여러분께 충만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우리 모두가 베데스다의 예수님의 대리자로 세상을 치유하는 사역을 감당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회복을 받은 사람은 세상을 치유하는 사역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세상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머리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알아도 가슴으로 알지 못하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질병과 영혼의 갈증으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이들에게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회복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이 코로나십구 시기에 우리 성도님들을 방문하자니 방, 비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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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방문하기가 참 송구스럽고 어떻게 복음을 전할까?
하다가 그래서 저는 이제 기회만 되면 책자를 이제 선물합니다. 지난번에 우리 지역사회 극빈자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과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우리 도로가회에 아, 예, 주관으로 전달했잖아요. 빠짐없이 그 생활 필수품 그 밑에는 예언의 신을 넣어가지고 드렸습니다. 동장에게 말할 것도 없지요. 복지 담당 직원에게 말할 것도 없지요. 어떻게 하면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까 하다가 하나님께서 좋은 생각을 주셨습니다. 아, 우리 우체국에 이, 이 선교 책자들을 좀 예, 붙일 일이 있었어요. 근데 갈 때에 우리 시조하고 가정과 건강하고 피난처, 내일이 희망이다, 가정이 희망이다, 아, 또 이 책자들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우체국에 송림우체국 아, 그 이 객석에 이제 앉아서 내 번호표를 들고 기다리다가 내, 내 번호, 번호를 불러서 창구에 가서 일 다 보고 그 다음에 내가 깜빡 잊어버리고 이 인쇄물을 그냥 놔두고 온 것처럼 그렇게 놔두고 왔어요. 누군가 좀 보라고. 그렇게 해서라도 복음을 그냥 전하고 싶은 겁니다. 또 한 번은 은행에 갈 일이 있었어요. 아, 은행 똑같은 방법. 객석에다가 가만히 이렇게 놔두고 와요. 또 한 번은 물리치료 받으러 갈 일이 있었어요. 거기도 조용히 객석에 놔두고. 우리가 어찌하든지 이 베데스다의 예수님의 대리자로서 세상을 치유하는 사역, 어떤 형태로든지 감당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 곁을 찾아오십니다. 내가 낫고자 하느냐? 사랑과 동정과 자비의 음성으로 말씀하시고 우리를 굽어 살펴보십니다. 어떤 분은 질병으로, 어떤 분은 경제 문제, 어떤 분은 자녀 문제, 어떤 분은 가정 문제로 고통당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어떤 분은 끊기 힘든 죄악의 습관에 매여 있을지 모릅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인간의 전통과 인간의 철학과 인간의 교리와 교회의 제도 속에서 방황하고 있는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세상의 말이죠. 네, 이 말씀이 이제 녹화돼 가지고 우리 최현정 사모님 수고하고 계시는데 이제 이번 월요일까지 이제 나가게 될 것이지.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 가운데 그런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근데 지난날에 어떤 생애를 살았든지 상관없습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그 상태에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이천 년 전에 그 환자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라 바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그리고 이 말씀을 들을 우리 사랑하는 바로 형제 자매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명령이요 약속이요 허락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으니 믿음으로 예수님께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죄에서 구원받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